유치해서 안 하겠습니다.
유치하시네요. 예. 유치하시네요. 예. 유치하시네요. 예.
한동훈 후보님한테 내가 물으려고 하는 거는 내가 정치 대선배거든요.
제가 잘 압니다.
그러니까 어떤 말씀을 묻더라도 고깝게 듣지 마시고 앞으로도 한 후보님 정치를 계속 해야 되니까 좀 편하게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제가 잘 듣습니다. 말씀해 주십시오.
오늘 오기 전에 우리 그 청년의 꿈 그 안에서 꼭 가거든 이거는 좀 질문해 보라고 해서 내가 몇 가지만 질문을 하겠습니다. 우선 키도 크신데 뭐 하려고 키 높이 구두를 신습니까?
네, 청년이 아니신 것 같은데요.
네.
그런 질문을 하시는 거 보면.
됐습니다.
예, 예.
그 다음에 뭐 생머리냐, 뭐 보정 속옷을 입었느냐, 이 질문도 내가 유치해서 안 하겠습니다.
유치하시네요. 예.